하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절 말씀부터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교회 문제에 대한 설명이 마무리되고 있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14장에서 음식과 관련한 약자와 강자의 갈등에 대해 권면했던 바울은 여기 15장 말씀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근거로 서로 받으라 라고 말씀하는 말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 말씀부터 4절 말씀은 강한 자 입장에서 약한 자를 받으라고 권하고 있는 말씀이 거기 등장하고 있고, 5절 말씀부터 6절 말씀은 서로 하나 되기를 바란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7절 말씀부터 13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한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같이 서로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 가운데 1절 말씀 이하에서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라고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자의 입장에서 어쩌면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 믿음이 강한다, 믿음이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믿음이 강한 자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줘라, 약한 자의 약점을 다 포용하고 수용해줘라, 이런 말씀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약점을 담당한다 하는 것은 약점을 이용하고 약점을 드러내고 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비교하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그런 모습들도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말씀 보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기를 기쁘게 아니할 것이라 라고 하는 말씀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행하지 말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체의 약점이 보이거든 비난할 기회가 아니라 담당할 기회로 삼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의 법칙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나라의 관계 법칙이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고 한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구원을 먼저 깨달은 믿음이 강한 자는 약한 자의 약점을 비판하거나 자기 확신을 강요할 것이 아니라, 그 자기 확신으로 그 사람을 지배할 것이 아니라 그 약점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담당해 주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약한 자의 죄를 담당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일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고 이웃을 기쁘게 하며 예수님처럼 갈등 대신 선을 행하여 공동체를 세워가는 모습 가운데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이 조금 더 강한 우리들이, 주 앞에 기도하는 우리들이, 좀 말씀 앞에 서려고 하는 우리들이 믿음이 약한 자들이 있을 때 그들을 잘 담당해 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4절 말씀 이하에서는 소망을 이루라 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 측면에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4절 말씀 이하에서 한 가지를 찾으라면 서로 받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를 통해서 볼 때에는 소망을 이루라 하는 말씀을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교훈을 기록하고 전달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나타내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묻는 그 물음을 먼저 하고 있는데, 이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망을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이 말씀이 뒤로 가면 소망을 둔다는 표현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에서도 소망을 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13절 말씀에서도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를 위로하고 또 그 위로를 받고 우리가 인내하면서 소망을 갖게 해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13절 말씀대로 한다면 소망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소망이 넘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싶어하는 공동체의 모든 사람들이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망을 이룬다 하는 말씀들 앞에 서로를 본받으라, 서로를 받으라 라고 하는 그 말씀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읽었던 말씀 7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서로 받는다라고 하는 표현은 앞에 1절 말씀 2절에서 약점을 담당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자신과 생각이 같아질 때까지 기다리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죄 없는 자 될 때까지 우리를 놔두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예수님과 같이 같아질 때까지 기다리셨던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냥 먼저 받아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죄 없다 칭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서로 받아주셨던 그 은혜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예수님 닮은 백성으로 닮아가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은 서로 다르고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러나 서로 받아야 된다 하는 말씀을 7절 말씀에 예수님이 받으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 그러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있는 공동체가 된다는 말입니다. 자기 입장을 강요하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한 뜻을 품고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소망을 이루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되어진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교회를 이루어가고 어떤 모습으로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고 묻는다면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담당하시고 그리고 소망을 이루시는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 안에서 내가 담당해 줘야 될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담당해 줄 줄 알고, 그리고 서로 받을 줄 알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함께 기쁨과 평강으로 소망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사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우리를 있는 그대로 담당하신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우리보다 조금 더 약한 자들의 약점을 다 담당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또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 있는 소그룹에서 믿음이 약한 자들의 약점을 담당하고 예수님이 나를 받아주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소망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앞에서 그 소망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소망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자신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교회가 이루어가야 할 생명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고치고 키우는 교회, 정말 이곳에 들어오면 생명이 사라지고 생명이 양육되어지고 생명이 고쳐지는, 회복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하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어제부터 장마가 온다는데 비중에 성도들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지켜주시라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장마가 시작되어 일기가 불순한데도 이 새벽에 함께 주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처럼 믿음이 강한 우리들이 우리보다 조금 더 믿음이 약한 자들을 그들의 약점을 있는 그대로 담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뿐만 아니라 하나님 그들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던 것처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서로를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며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그 소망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교회가 해야 할 생명사역의 역사를 지속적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사회를 구원해내는 구원의 방주로의 역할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장마로 인하여서 비가 많이 오는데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생업의 모든 현장들, 가정들 하나님이 일일이 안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 앞에 나와 기도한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확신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